이하동 영가 이금례 두 번째 수필집 천년을 하루같이. 사랑의 씨앗을 뿌리면 어떤 열매가 열릴까? 기쁨과 화평, 온유의 아름다운 오래 참음이 인내, 절제의 검소함의 꽃이 피었으면 하는 게 나의 바람이다. 내 수필집에 서평을 써주신 존경하는 수필가이며 시인이자 칼럼니스트인 석계 선생님과 나의 절친 K 작가, 그리고 두 분이 존경하는 조 고모님과의 특별한 만남이 이루어졌다. 작년에 석계님께서 조 고모님 건강을 잃어가는 것이 안타까워 위로차 K 작가와 성대한 식사를 했다고 했다. 내년까지 함께할 수 있다면 K 작가가 크게 대접한다고 약속했단다. K 작가의 남편 역시 병환 중이어서 먼 곳으로는 출타하지 못하고 종로 복집에서 만나기로 했다. 나도 안면이 있는 분이어서 같이 만나게 되었다. 식사를 한 후 함께 영화를 보기로 했다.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정해놓았다. 극장표는 내가 예매를 하고 식당으로 갔다. 휘리라 문을 닫아 먹자골목에서 동태찌개를 참 맛나게 먹었다. 고모님과 나는 교회를 다니고 석계님은 천주교 신자이다. 그리고 K 작가는 골수 불교 신자이다. 천국과 지옥이 있을 것이라 미지의 세계 속에서 가슴을 조여가며 낯선 곳으로 여행을 시작했다. 살인, 나태, 거짓, 불의, 배신, 폭력, 천륜 7가지 지옥이 있다고 했다. 영화가 아니고 성경 속에서 가르치심을 보는 것 같았다. 살인 지옥이라는 곳은 사람을 죽였어도 말로 죽인 것도 살인이란다. 펜으로도 사람을 죽인다고 하지 않는가? 성경에서도 7가지 모두 금하는 일들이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다. 지옥에서는 선의의 거짓말도 하지 말란다. 어찌 두렵지 않으라. 못 보던 차사들이 생사를 넘나드는 황당한 모습과 장소들을 보며 같이 간 분들이 재미가 없다고 해서 거의 끝날 쯤에 나왔다. 저녁을 먹으러 가는 중 밍크 목도리로 잊어버린 것을 알았다. 다른 분들은 저녁을 먹으러 갔다. 조 고모님께서 나를 배려해서 함께 밍크 목도리를 찾으러 갔다. 30분을 기다리라고 하는 말에 고모님이 커피 2잔 가지고 오셔서 귀한 신앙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영화가 끝나서 들어가니 자리에 목도리는 그냥 있었다. 고모님께 정말 고마워서 감사 인사를 하고 귀가했다. 아무 누구도 이을 수 없다는 생각에 위로해드리고 싶었다. 조 고모님은 건강이 최악인 분이다. 그래도 퍽 편안하게 보였고 긍정적이었다. 돌아오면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끝까지 다 보지는 못했지만 많은 것을 생각게 했다. 정말 정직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살았지만 살아온 수십 년 세월이 마음에 찔려온다. 내 남은 삶의 방향을 보여주는 좋은 영화였다. 생각하면 나 또한 본의 아니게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었고 살인을 했을 것이다. 특히 가족에게 제일 많은 상처를 준 것 같아서 가슴이 아팠다. 지금부터라도 더 깊이 생각해보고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겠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이 성을 지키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지 않는가. 돌아가신 부모님과 형제들에게도 잘못했다고 사과의 기도를 드렸다. 이제 사과를 하고 용서를 빌며 무슨 소용이 있으라. 상처투성이가 된 것을 지금부터라도 마음에 쌓인 모든 찌꺼기를 깨끗이 떠나보내고 선을 마음에 새기고 산다면 악이 떠나갈 수 있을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아름다운 눈으로 사물을 보면서 살고 싶다.
남에게 상처를 주지도 받지도 않고 살았으면 좋으련만. 그러나 선, 악이 공존하는 세상이고 보면 아무리 뜻을 정해놓고 산다 한들 쉽지 않은 영원한 숙제일 것이다. 하룻밤을 자고 났는데도 저 고모님의 생각이 지워지지 않는다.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았다. 내년을 뵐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내년에는 내가 전심을 대접하고 싶어졌다. K 작가한테 이야기했다. 석계님한테 즉시 전화를 걸어서 내 뜻을 전하고 나를 바꿔주었다. 참 좋다고 하시며 고맙다고 칭찬을 하셨다. 집이 옹색해서 손님을 초대하지 못하고 살았다. 이만큼 살다 보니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육간대청이 아니면 어떠하랴. 천년을 하루같이 아름답게 즐겁게 살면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